아, 안녕하세요. 저는 일산에서 작업하고 있는 타투이스트 로모라고 합니다.
청주랑 서울에서 일을 하고 있는 우슬라라고 합니다.
망원동에서 작업하고 있는 타투이스트 백희라고 합니다.
안녕하세요. 청주에서 활동 중인 뉴스쿨 작업자 네코마가입니다.
이태원 커닝시티에서 작업 중인 버튼이라고 합니다.
안녕하세요. 경기도 안산에서 작업하고 있는 환이라고 합니다.
안녕하세요. 합정에서 작업 중인 준모라고 합니다.
어, 해외에서 tattooing을 하는 걸 많이 봤는데 손님들이랑 작업자들이랑 같이 뭔가 서로 소통하는 모습도 되게 보기 좋았고 선의의 경쟁을 하는 모습을 보고 약간 우리 한국도 언젠가는 뭐 tattooing이 빨리 합법이 돼서 서로들 되게 많이 즐겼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많이 드는 것 같아요.
Tattooing 못하는 컨벤션 좀 아쉬운 것 같긴 해요. 저희 샵이 다른 샵들이랑 별로 교류가 없어서 어떤 식으로 작업하시는지를 본 적이 없는데 그런 기회가 없어서 좀 아쉬운 것 같- 같습니다.
저도 이제 뭐 참가도 해봤고 심사도 보고 해봤는데 아쉽죠. 근데 이제 그래도 그런 행사를 이어가려고 노력해주시는 선배분들이 있으니까 그런 자리가 생긴다는 것만으로도 저는 개인적으로 만족을 하고 있습니다.
어, 딱히 일부러 참가를 안 한 건 아닌데 애석하게도 국내 컨벤션은 참여는 해본 적은 없어요. 구경을 하러 간 적은 있었는데 한국에서 이제 할 수 있는 선에서 그렇게 해주시는 것만으로 저는 너무 감사하고 그렇게 차근차근 좀 더 나중에는 모두가 원하는 좀 더 좋은 장면이 나오고 그림이 나오면 더 좋지 않을까 싶습니다. 네.
저는 긍정적인 쪽이에요. 합법화가 진행 중이니까 나중에는 꼭 해외처럼 tattooing을 할 수 있는 컨벤션을 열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해요.
어, 많이 아쉬운 부분이 많이 있는데 외국에서도 이번 코로나를 계기로 여러 가지 형태로 컨벤션들을 시도했던 거를 알고 있어요. 파리 컨벤션 같은 경우에는 뭐 메타버스의 형태로 성공적이진 못했지만 여러 가지 시도를 했었고, tattooing 없이도 여러 가지로 이제 시도를 하고 있으니까 새로운 활로를 찾는다라는 면, 면에서는 좀 긍정적인 면을 찾을 수 있지 않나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저는 워낙 성격이 그런 컨벤션이나 이런 활동을 되게 좋아하는데 조금 속상한 게 아무래도 한국에서 tattooing을 못하니까 고민을 많이 했었던 것 같아요. 나갈지 안 나갈지. 이게 나가면 어떻게 사람들이 좀 좋아하게 할 수 있을까 좀 고민을 또 많이 하고 좀 속상한 마음 조금.
처음 컨벤션에 가봤을 때 큰 충격과 자극을 많이 받아서 왔던 것 같아요. 좀 더 열심히 하게 되는 되게 큰 원동력이 되었던 것 같고, 개개인의 아티스트들한테도 그런 영향을 주는 것도 굉장히 매력 있는 부분이고, 문화로 만들어지는 행사의 그런 장이 된다는 게 저는 굉장히 큰 매력이라고 생각합니다.
아무래도 해외 컨벤션은 일반 사람들도 그렇고 거기에 참가하는 아티스트들도 그렇고 파티 느낌이나 페스티벌 느낌이라 가지고 공연도 많이 하고 구경할 것도 좀 많고 남녀노소 좀 많이 찾아오는 그런 컨벤션인 것 같아요. 소수만 좋아하는 그런 장르기보다는 타투 엑스포를 한다 하면은 여기저기서 그걸 좋아하셨던 분들이 참가해서 구경하고 하나씩 받고 자유로운 그런 분위기의 컨벤션을 많이 경험했던 것 같아요.
아무래도 좀 규모나 reputation마다 조금 많이 다른데 작은 컨벤션 같은 거를 제가 되게 좋아했던 이유가 뭐냐면은 동네 잔치 분위기가 조금 있어요. 근데 나쁜 쪽으로 그런 게 아니고 할머니 할아버지들도 티켓 끊고 보러 오시고 그 지역에 사시는 분들도 다른 해외 아티스트한테 작업을 받을 수 있는 기회가 있어서 기다렸다가 매년 매년 받으시는 분들도 있더라고요. 제가 좋아하는 좀 영웅적으로 생각하는 분들도 만약에 길에서 만났으면 말을 못 걸었겠죠? 하지만 컨벤션이니까 말을 걸 수 있는 거잖아요. 그런 게 너무 좀 좋은 기억으로 남아있어요.
그냥 말 그대로 진짜 작업자들이랑 손님들 간의 좋은 소통, 그런 경연, 파티, 진짜 그게 엄청 매력인 것 같고, 제일 신기했던 게 유모차를 끌고 애기랑 같이 동반하면서 그런 타투 문화를 즐길 수 있다는 게 굉장한 매력이지 않을까라고 생각합니다.
어, 일단은 자극이 있겠죠. 예전에는 컨벤션에 나와서 자극받으러 많이 다녔거든요. 다른 문화에서 작업을 하고 계신 분들이나 뭐 에스엔에스 상으로만 봐왔던 작업자들을 직접 만나게 되고 그분들의 작업을 보게 되고 competition 같은 걸로 이제는 그런 경쟁도 막 하게 되고, 그러니까 돌아올 때쯤 되면은 자극이 많이 받아가지고 막 에너지가 막 생기죠. 그런 의미에서 컨벤션을 많이 다녔던 것 같아요.
컬러 잉크 필요하신 분들은 여기 있는 거 그냥 다 쓰셔도 되는데 제자리에만 잘 놔주세요. 여덟 시 이십 분에 딱 끝내면 돼요. 네. 네. 시작하시면 될 것 같은데요. 네. 화이팅! 화이팅 하세요.
저도 뉴스쿨, 한국에서 뉴스쿨 작업을 하고 있고 이번 연도에 한국에서나 해외에서나 한번 많이 경험을 해보고 싶어가지고 타투워즈라는 그런 컨텐츠에서 제 모습을 많이 보여드리고 싶어가지고 참가하게 됐습니다.
일단 시청자분들이 투표를 하는 거다 보니까 시청자들이 좋아할 만한 그런 소재를 생각을 해보고 한국의 그런 전통적인 호랑이, 호랑이랑 불을 이용해서 카리스마 넘치는 그런 디자인을 준비를 했어요. 아직은 뉴스쿨이라는 장르가 비주류에 속하는데 지금 이렇게 뉴스쿨 정말 잘하시는 작업자분들이 한 곳에 모여서 이렇게 tattooing을 하면서 이 좋은 컨텐츠를 찍고 있는데, 이걸 보면서 약간 뉴스쿨이라는 장르가 좀 많이 발전했으면 좋겠고 저라는 사람을 좀 많이 기억을 해주셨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많이 드는 것 같아요.
일단 다른 분들 작업하는 것도 많이 못 봤고 교류도 없고 제가 하는 장르로만 하다 보니까 많이 보고 배울 수 있을 것 같아서 술홍님한테 바로 연락드려가지고 참가하게 된 것 같습니다. 네, 저는 약간 재밌고 역동적인 구도들을 되게 좋아해서 루니툰이라는 만화가 있는데 그 중에 로드러너라는 캐릭터를 작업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제가 팬인 분들이 너무 많아서 이분들이랑 같이 경쟁하는 것 자체가 약간 경쟁이라고 하기도 좀 그렇고 참가하는데 되게 영광이어서 잘 배우고 가겠습니다. 열심히 하겠습니다.
유럽에서 잠깐 이제 몇 년간 살 때 그때 진짜 즐길 거리가 많았어요. 문신에 관련돼서 그냥 동네 이제 호텔 같은 데서 컨퍼런스 같은 것도 하고 세미나도 진짜 많이 열려서 되게 작고 큰 게 되게 많았는데 한국에 다시 돌아와서는 좀 그런 게 조금 그립더라고요. 네. 그래서 조금이라도 재밌어 보이는 게 있으면 무조건 참여를 하려고 하는데 네, 이게 너무 재밌어 보여서 참가하게 됐습니다. 사슴을 베이스로 한 동물인데 어릴 때부터 사슴을 엄청 좋아했어요. 그리고 이상하게 좀 사슴 관련된 일이 좀 생기면 저한테 조금 좋은 일이 많이 너무 많이 생겨서 행운의 동물이라고 좀 생각하는 편이고 심미적으로도 좀 그리기가 좋아요. 뿔도 멋있고 목도 길고 해서 좀 예뻐서 사슴을 좀 토대로 한 그런 동물을 좀 이번에 준비를 했어요. 네. 제가 이제까지 했던 거를 좀 다 통합해서 열심히 예쁘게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그리고 좀 이번 기회에 제가 그리고자 하는 거, 나타내고자 하는 걸 조금 많은 분들이 알아주셨으면 좋겠고, 어, 잘 부탁드립니다. 네.
제가 이제 오랫동안 문신을 해오면서 어떤 일이건 오래 하다 보면은 일과 생활이 동화되기 나름이잖아요. 근데 그래서 특히 이제 자격도 없고 그런 찰나에 술홍 피디님의 라이브 방송을 봤어요. 무조건 나를 알려야 된다라는 그 얘기를 듣고선 진짜 참가 의사가 진짜 없었는데 무조건 참가를 하자라고 해서 바로 문자를 보냈던 것 같아요. 피디님으로서의 술홍 피디님과 우리 원삼 감독님 너무 수고 진짜 많이 하시는 것 같고, 저는 저를 알리기 위해서 이 자리에 섰고요. 그리고 다른 아티스트 분들도 이번 기회로 더 많은 사랑을 가졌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작업자 분들만 아니라 타투를 사랑하시는 많은 분들이 이 콘텐츠를 시청하시면서 타투에 대해서 또 새로운 것들도 알게 되고 더욱더 사랑을 주셨으면 <laughs> 감사하겠습니다.
디자인은 일단 자연물 중에서 새를 선택했고요. 앵무새인데 그 외곽 형태는 나무에 있는 옹이 모양을 조금 변형을 해서 그 안에 나뭇잎과 앵무새를 주제로 디자인을 해봤습니다. 저를 알릴 수 있는 방법들이 되게 다양하게 있다고 생각하는데 그중 하나가 타투워즈라고 생각했습니다. 많이 배우고 재미있게 작업하고 일 등은 제가 <laughs> 하겠습니다. 예쁘게 봐주세요.
술홍님이랑 이게 자주 술도 좀 먹고 이런 얘기를 하면서 언젠가 하시겠다 하면 나는 무조건 나가고 싶다. 한국에서 tattooing을 못하는 컨벤션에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조금 속상하니까 할 수 있는 기회가 생겼는데 내가 이걸 못 잡으면 엄청 많이 후회할 거라는 생각을 많이 했어요. 그래서 꼭 하고 싶다 계속 쫄랐습니다. <laughs> 저 여자 얼굴 그리는 걸 굉장히 좋아하는데 그냥 이쁜 여자 얼굴보다는 주제 성격이 좀 보일 수 있도록 최대한 그리려고 하는 것 같아요. 좀 만약에 차가운 분위기나 이러면은 창백한 여자 얼굴을 그린다거나 이제 이런 분위기의 그림을 조금 그리는 걸 좋아해요. 큰 그림이 항상 그림은 이쁘다고 생각하는데 저희가 이번에 이제 타임 어택이다 보니까 그림 디테일 쪽에서나 컬러의 다양성에서 조금 줄여서 그 일곱 시간 안에 끝낼 수 있도록 디자인을 했고요. 그리고 디자인의 주제는 조금 목마름, 절제하지 못한 살짝 그런 분위기의 그림을 그려보려고 했습니다.
컨벤션까지는 아니지만 이렇게 한자리에 모여서 작업을 하는 그런 컨텐츠를 촬영을 한다고 했을 때 저희가 좀 목마름이 있잖아요. 뉴스쿨, neo-traditional이 좀 비주류 같은 느낌이 있으니까 이거를 우리가 뭉쳐서 약간 근대화를 시켜보자, 약간 이런 느낌으로 취지가 너무 좋았고 그런 취지에 맞게 하나의 역할을 할 수 있다면 너무 좋은 자리가 아닌가 해서 참가하게 되었습니다. 일단 그 일곱 시간 안에 끝내야 된다고 하니까 제가 평균적으로 작업하는 해왔던 스타일의 어떤 그림이나 디테일이나 사이즈는 사실 일곱 시간 안에 절대 안 끝나서 좀 일단 축소를 많이 하고 제가 실수 안 할 수 있는 <laughs> 안전하게 완성도 있는 작업을 할 생각입니다. 뭐 유튜브를 통해서 이렇게 컨텐츠를 제작해주신 Red Waikiki 감사드리고, 다들 열정 있게 모여서 작업을 이렇게 한자리에서 다 같이 해서 이제 좋은 컨텐츠 만들어서 작업 스타일도 많이 소개해드리려고 준비를 했으니까 재밌게 봐주시면 좋겠고, neo-traditional 화이팅입니다.